제가 최근에 어떤 회사의 중역을 만나게 됐는데 그 회사의 전무급이세요. 임원급인데 그 회사는 굉장히 큰 글로벌 테크 회사고, 그래서 그 회사가 힘들다 그러면은 아무도 안 믿을 정도로 <laughs> 그런 네임밸류를 가진 회사인데 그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그 자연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 많아질 거다. 한 해도 인구 밀도가 <laughs> 무인도 이런데 인구 밀도 많아질 거다 이러시는 거예요. 정말 지금 몇 달 동안 아예 가게 문을 닫고 전 세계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소상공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 저처럼 프리랜서인 사람들도 당연한 거고, 또 이런저런한 경제적 여파들이 다 모이고 쌓여서 연쇄적으로 기업을 압박하고 기업에서는 이미 실업자를 쏟아내고, 지금 미국에서 실업급여 신청한 사람이 육백육십만인데 천만까지 계산을 하고 있죠. 세계 대공황 때 이십 퍼센트였는데 실업률 삼십 퍼센트 이상 될 거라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 세 명 중에 한 명은 실업자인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레어의 잘고뉴 클레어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의 일상을 잠식한 지 벌써 <laughs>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예. 중국에서 처음에 발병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만 해도 미국과 유럽 이렇게까지 많은 데미지를 입고 아이들은 학교를 가지 못하고 이렇게 살게 될 거라고 상상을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심지어 이런 전염병에 대한 경고를 아주 오래전부터 해왔던 빌 게이츠도 어, 자기도 충격을 먹었다. <laughs> 이렇게까지 빨리 또 심각하게 퍼질지 몰랐다라는 얘기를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포스트 코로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 여러분 모두 갖고 계시죠? 힘들다, 어렵다, 정말 세계 대공황 이후 더 최악일 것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과연 얼마나 안 좋아질지, 그리고 우리는 지금 무엇을 대비해야 될지, 그리고 지금 일상은 어떻게 지켜나가야 되는 건지, 마음의 준비는 얼마나 해야 되는 건지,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이후 계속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같은 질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제가 한 삼 주 이상 거의 코로나 바이러스 economic impact라는 그 주제어를 가지고 계속 구글 서칭을 했어요. 그리고 어, 뉴욕타임스, 비비씨, 가디언 등의 그런 잘 알려진 외신 기사에서 이런 경제적 충격을 완화하기 위한 어떤 인사이트를 담은 기사들이 나오나 싶어서 열심히 뒤졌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기사에서도 많이 얘기했듯이 이게 얼마나 직격탄이 될지, 얼마나 사회 전반에, 우리나라 산업 전반에 전 세계인들의 생활에 영향을 끼칠지 정확한 수치를 알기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월 말에 McKinsey 컨설팅 아시죠, 여러분? 컨설팅 분야에 정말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는 맥킨지와 그리고 유엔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보고서를 냈습니다. 삼월 말에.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업데이트된 보고서인 거죠. 경제적인 어떤 여파라든지 앞으로 해야 될 촉구할 행동 이런 거에 대한 얘기들을 담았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까지 모은 자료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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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에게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서는 이미 세계 경제가 현재 recession, 경기 침체에 들어갔다고 얘기했고요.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회복이 불가능할 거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이거 수치상으로 보면 이천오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 이천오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삼조 사천억 달러의 노동소득을 잃고, 그래서 전 세계 어린이 및 청소년의 팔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십오억 명의 학생들이 학교를 그만둬야 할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말인즉슨 육천만 명의 교사가 교실에 없을 거다. 교사들도 이제 학생들이 없으니까 일자리를 잃는 거죠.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뉴 노멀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뉴 노멀. 새로운 기준이 되는 코로나 이후에 어떤 것이 우리에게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찾은 유엔 보고서에서는 여러분 유엔이 전 세계 국가 연합이잖아요. 그래서 유엔이 하는 이야기는 좀 약간 비슷해요. 전 세계에서 협력하고 단합을 해서 어려운 나라들을 도와야 된다. 그러니까 development country에서 developing, underdeveloped country들을 도와야 된다라는 얘기들의 기조가 있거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소외된 국가, 지금 남미의 어려운 나라들, 그리고 그다음에 아프리카. 지금 남미랑 아프리카는 사실 어, 왜 이렇게 확진자가 많이 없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확진자가 없는 게 아니라 진단을 못해서, 진단을 할 시스템조차 되지 않으니까 아예 확진자가 보이지가 않은 거죠. 이 바이러스의 확산을 늦추기 위해서는 좀 여유 있는 나라들이 이렇게 바닥을 팍팍 기고 있는 너무나 비참한 상황에 있는 어려운 나라들을 도와야 된다고. 그래서 굉장히 급진적인 방법으로 도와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무역의 새로운 기준을 세워야 된다. 무역 장벽을 해체하고 열린 무역을 유지하고 공급망을 재건해야 된다. 그래서 특히나 의약품에 관련된 수출 금지 조치, 그리고 의료용품에 대한 수입세 제한 또는 면제, 이런 걸 해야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나는 사람 없으세요? <laughs> 그쵸. 트럼프는 딱 반대로 하고 있죠. 여러분, 얼마 전에 트럼프가 독일의 큐어백이라는 바이러스 백신 회사를 돈으로 매수하려고 했던 얘기가 뉴욕타임스에 뜨면서 난리가 났었는데, 큐어백이라는 독일의 백신 개발 회사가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지고 나서 이 회사의 대표가 이렇게 호언장담했어요. 한두 달 안에 우리 백신 만든다. 그랬더니 미국의 트럼프가 돈 싸들고 가가지고 우리가 이거 줄 테니까 너 돈 받고 우리한테만 백신 독점 공급해. 이렇게 시도를 한 거죠. 미국 백악관에서는 공식적으로는 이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있지만 독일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전쟁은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아니고 국가 안보가 걸린 문제다 해가지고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프랑스에서 중국과 계약한 그 마스크를 선적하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무슨 해적처럼 미국에 누가 나타나가지고 카고 자체를 쓸어가는, 그 자리에서 세 배 이상의 돈을 주고 마스크 가져가 버리고 의료용품 가져가 버리고 이런 짓을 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트럼프는 이제 똥줄이 타는 거예요. 자기가 역사상 가장 위대한 미국을 재건하겠다고 호언장담했고 또 지금 재선 때문에 온통, 온통 모든 신경이 거기에 가 있는데 코로나라는 게 나타나면서 자기의 꽃발, 꽃길에 지금 재를 엄청 뿌리고 있는 거죠. 막 자기가 백신 개발 독점해가지고 이거 봐라 미국 시민들아, 미국민들아, 내가 너네 살려줄게. 어, 유엔에 따르면 이런 행동들이 결국은 자기 잘 발목을 잡는, 결국은 모든 나라가 바이러스 때문에 다 같이 폭망하게 되는 일을 자초할 거다라고 경고를 했어요. 자, 맥킨지는 그에 비해서 아시다시피 맥킨지라는 회사 자체가 돈을 받고 그 회사의 컨설팅, 경영 개선, 실적 개선을 위한 컨설팅을 해준 회사이기 때문에 기업, 경제 주체 차원에서의 대응력을 키우기 위한 그런 인사이트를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망하기는 어떻게 했냐면 큐 원, 그러니까 지금 상반기 이미 지나갔죠. 상반기 때는 아주 좀 제한된 충격이 있을 거다. 그리고 지금 각 나라에서 재난기금을 막 풀고 있잖아요. 현금을 엄청 풀고 있어서 슬슬 이제 이 분기, 삼 분기까지는 막음 이 데미지를 어떻게든 보완을 하려는 움직임들이 있을 거고, 연말까지는 아마 조금씩은 회복은 될 거다. 그래서 아마도 지디피, 이천이십 년 전체 지디피는 약간 떨어지긴 할 텐데 이게 계속 축소된 상태로 가면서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 될 거라는 얘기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맥킨지 보고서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 맥킨지 보고서는 일단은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제 우리나라 곡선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지금 여기 파란색이 미국이에요, 미국. 그리고 이란, 그다음에 Germany, 프랑스, 스페인 막 가는데 여기 민트색. 이 정도 flat한 선을 보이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죠, 지금. 네, 그리고 보시면 South Korea aggressive testing, 광범위한 검사와 엄청난 그 추적, 그리고 그 바이러스 클러스터 급격하게 줄이는 데 기여를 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요 그래프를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네. 이게 그러니까 지디피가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회복이 돼야 되는데 지금 가장 많이 예측하는 곡선의 형태가 어떤 거냐면 이만큼 떨어졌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차례대로 회복이 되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요. 근데 이게 이렇게라도 회복이 출렁출렁 하면서라도 끝이 좀 회복이 되면은 다행인데 요 꺾이는 지점 있잖아요. 요 꺾이는 지점 훅 내려앉는 거. 이게 reoccurrence, 재창궐. <laughs> 왜냐하면 이게 지금 바이러스가 억제가 되긴 됐는데 아까 얘기했죠. 그 남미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의료적인 시 받쳐주지 않는 더 열악한 곳에서 자꾸 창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우리 지금 내부에 막았는데 해외에서 유입되는 사람들 때문에 또 다시 생기고 막 이러잖아요. 지금 질본에서도 가장 많이 걱정을 하는 게 이런 사람들이 숨어 있다가 갑자기 집단 감염을 일으키는 거죠. 그러면 또 거기서 또 막 엄청난 사람들이 또 걸리고 그러면 이제 중환자실 또 미어 터지고 의료체계 붕괴되네 막 이런 게 연쇄적으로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바로 요 시점이 전 세계 지디피가 어떤 나라든 요렇게 떨어지는 시점이 연쇄적으로 다 엮이는 거죠. 다른 나라에서 또 클러스터가 생겨가지고 그게 결국은 그 나라 경제를 잠식하고 그 경제와 계속 의존적으로 어떻게든 우리는 수출 먹고 사는 나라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거기서 이제 일자리 없어지고 아예 수출을 할 일이 없는 거죠. 나라가 없- 나라 경제가 완전 폭삭 망했는데 무슨 수출을 할 수 있겠습니까? 물건을 안 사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 이 곡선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경제학자들이 꽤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지금 팬데믹이 완전히 잡히려면은 여러 나라에서 이제 거의 운명 공동체로 살아야 되는데 과연 지금 그게 가능할까 싶은 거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그래서 빌 게이츠가 얘기했듯이 지금 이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전 인류적인 어떤 마인드는 어떻게 돼야 하냐면 빌 게이츠가 얘기한 대로 전 국가를 초월해서 국가를 초월적인 바이러스를 대응할 수 있는 기관, 그리고 연구할 수 있는데, 그리고 또 뭐 군인, 의사들, 뭐 이런 사람들 다 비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어떤 나라에서 문제가 생기면 가서 그 사람들을 도-, 일단 무-, 우선적으로 도와주고 다른 나라에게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같이 협력을 해야 된다라고 아주 오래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아, 그 말이 진짜 진짜 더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와닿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제 인간들이 지구 입장에서는 가장 최악의 바이러스가 인간이라는 얘기도 우리끼리 씁쓸하게 많이 하잖아요. 아, 진짜 이게 어차피 있어야 되는 일인가? 아, 지구가 진짜 참다 참다 못해서 이제 왜 <laughs> 바이러스를 뱉어서 <laughs> 니네 이제 그만해, 작작 좀 해 이러면서 스스로 자정작용을 시작을 한 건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이때 진짜 이 사인을, 이 위기의 사인을 우리끼리 살겠다고 또 마음대로 막 하지 말고 전 세계가 같이 단합을 하지 않으면 결국 또 어디선가 바이러스가 또 터지고, 어, 앞으로 우리 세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얼마나 많은 경제적인 여파가 있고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은 제가 앞에 얘기했듯이 유엔 리포트까지만 봐도 아, 당연한 얘기? 교과서적인 얘기다 싶었는데 결국 진짜 맥킨지 같은 가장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적인 어떤 결과 보고서를 내는 기관에서도 이런 위험성을 과학적으로 경제학적인 데이터로 뒷, 이렇게 뒷받침하는 걸 보니까 결국 정말로 니 거 내 거 없고 <laughs> 누가 옆에서 죽어가고 있으면 살리는 게 진짜 먼저거든요. 근데 이제 트럼프 같은 대통령이 수장으로 있으니 참 전 세계 최고의 의료기술과 과학기술과 군사력을 지녔던 나라에서 독점을 하겠다고 시시통, 호시탐탐 저러고 있으니, 하지만 아시안 컴플렉스, 그리고 일본 식민지로서 살아서 했던 굴욕의 컴플렉스, 이 모든 걸 다 딛고 우리나라 지금 너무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아무튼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제어하는 과정에 있어서 좋은 롤 모델을 보여줬다면 다른 나라와 그걸 나누는 것에 있어서도 너무 꺼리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돌고 돌아서 옵니다. 우리 집 앞으로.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알림 신청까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Stay tuned, bye!